아,
진짜 이제 놀랍다. 이거 실화야?
이거 진짜 말이 안 나와.
아, 예수님 근데 진짜 폼 미쳤다. 진짜.
이게 말이 돼?
아, 내가 배고파서 헛것을 본 줄 알았다니까?
아니야.
그게 더 대박이야.
아니야. 넌 40일 금식해도 될 것 같아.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긴 했었어.
친구들.
왔어?
왔어? 왜, 뭐야, 뭔 일인데? 왜 모여있어, 왜?
왜 모르네.
너 몰라? 못 봤어? 몰라? 뭐?
진짜 믿겨지지가 않는다 진짜.
뭔데? 뭔 일이야?
아,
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어.
진아, 너 밥은 먹었니? 얘가 밥 잘 먹고 이상한 소리를 할까? 야, 예수님 돌아가신 지 3일이나 됐는데 뭔 소리야?
아니 진짜라니까. It really happened. He was really here.
얘 왜 갑자기 얘는 흥분하면 꼭 영어를 쓰더라. 한국어에 한국어.
아, 미안 미안.
야, 이거 몰래 카메라지? 어? 아이씨, 뭐야? 어디서 찍고 있는 거야? 어? 어디서 찍고? <laughs> 이건가? 어? 아우, 야, 카메라가 좋은 거 같은데?
아, 이거 비싼 거야.
아, 그렇지.
야, 지금 장난할 때야? 야, 나는 애가 안 믿을 줄 알았어. 생긴 거가 안 믿게 딱 생겼잖아. 야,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거 아니야.
야, 나는 말이야, 이야기는 믿지 않아. 난 사실만 믿어. 어? 그래, 그 나도 story but history.
뭐? 어디 사투리야? 나도 스토리.
아, 야, 내가 뭐라 그랬냐?
Not a story, but history.
그래, 이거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이거였어.
설득당하면 안 돼. 괜히 영어라고 다 진리가 아니야. 어?
야, 그리고 상식적으로 말이야. 어떻게 예수님이 부활을 해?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나냐고. 아이.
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야. 그런 말 있잖아. 그리워하면 언젠가 만나게 되는 그 어느 영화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.
어이구, 승철이 형 오셨어요? 아, 뭐 부활이야 뭐야.
부활.
진짜 부활이니까.
부활이네.
부활하셨어.
나는 예수님 손에 못 자국, 어? 그리고 옆구리에 찔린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기 전까진 절대로 믿지 않아. 좋은데? 구조감이 되게 좋아.
도마야, 좀 믿어. 예수님께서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셨잖아. 예수님 믿고 딱 이렇게 자랑스럽게 예수님도 옷 입고 이럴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꼭 안드레 같아 쟤.
아, 야, 근데 여기 예수님은 조금 살짝 갑갑해 보이시는데 괜찮으신 건가?
괜찮으세요?
어? 아, 아무튼 나는 직접 보기 전까지 절대 안 믿을 거야. 아, 보기 전까지 절대 안 믿어!
아, 진짜라니까.
내 눈으로 죽을 만큼 보고 싶다고.
김범수야?
야, 애는 진짜 처음부터 이렇게 잘 못 믿더라고.
어?
저기 오신다.
오! 오! 보지 않고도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. 죽음으로 끝나지 않은 그의 이야기. 오늘 계속됩니다. Never Ending Story to be continued.
No, no, no. Never ending history to be continued.